원주에서 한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세 번 확진 판정을 받는 사례가 발생했습니다. 원주시와 보건당국 등에 따르면 원주 지역 오 번 확진자인 오십 대 여성 A씨가 퇴원 후 자가격리 십사 일이 지난 이십삼 일 두 번째 재양성 판정을 받아 입원했습니다. 지난달 일 일 최초 양성 판정을 받아 입원한 A씨는 치료 후 지난달 이십 일 퇴원했고 지난 오 일 재확진 판정을 받아 치료 이후 구 일 완치 퇴원했지만 퇴원한 지 십사 일 만에 세 번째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보건당국은 밝혔습니다. 중앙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한 명의 확진자가 세 번째 확진 판정을 받은 사례는 A씨 포함 전국에 모두 세 명입니다. 또 지난 십육 일 퇴원한 원주 십팔 번 확진자 이십 대 여성 B씨도 재양성 판정으로 다시 입원했습니다. 당국은 지난달 삼십 일 해외에서 입국한 B씨는 입국 다음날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지난 십육 일 치료 후 완치 퇴원했으나 자가격리 칠 일 만에 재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.